국회의 전경 모습이 보인다. 김예지 의원의 의정활동 사진이 지나가고 김예지의 조이로운 하루 자막이 올라온다. 김예지의 조이로운 하루 시작합니다. 김예지 의원이 치과의사협회장과 면담을 나누고 있다.
그 모든 거를 어쨌든 회장님께서 의사들과 또 의사뿐만 아니라 같이 일하시는 분들 다 챙기시느라 굉장히 고생이 많으신데 아무래도 좀 뜻깊은 해가 임기 중에 또 회장님 임기 중에 있으니만큼 협회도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치의료계가 좀 더 발전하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김예지 의원이 장총연 사람들과 면담을 나누고 있다.
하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뭐가 논의되냐면 다학제, 그냥 건강이라서 우리가 뭐 의료만 챙길 게 아니라 영양, 그다음에 운동 이게 겸해져야 된다. 그래서 다학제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안에 개정안을 만들든지 아니면 요거 관련한 내용을 뭐 연구 용역을 주시든지 뭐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김예지 의원이 직업재활의 날이라고 적힌 태블릿 피씨를 들며 화이팅을 외치고 있다. 김예지 의원이 장애인 직업재활의 날 기념식에서 축사를 하고 있다.
지원이 있죠. 근데 이제는 재활의 순간을 넘어서서 지원의 순간으로 가야 하는 것은 아닌가. 많은 기관에서 사실 이 중증장애인 우선구매 제도도 다 준수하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제는 제가 각별히 어, 신경 쓰고 있는 사안으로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중증장애인 우선구매 제도 비율을 기존 공공기관 구매에서 이 퍼센트까지 어, 상향하는 법안 대표 발의해서 본회의 통과해서 이십사 년 시행 중이죠. 네. 여러분의 환호가 죄송한 만큼 이 퍼센트까지 안 되고 점진적으로 하자 그래서 일 점 이 퍼센트까지 맞춰보자 이런 노력을 제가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점진적인 이 구매 비율을 높이고 있지만 더 빨리 상향하도록 계속해서 잔소리하겠습니다. 또한 소중한 이야기를 경청하면서 앞으로도 입법과 제도 개선을 통해서 장애인의 일자리 환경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십육 개 장애인직업재활의 날 기념식을 축하드리며 수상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예지 의원이 대학생 창작 모빌리티에서 참석하여 축사를 하고 있다.
김예지입니다. 오늘 이렇게 대학생 창작 모빌리티 경진대회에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이렇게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전기차 그리고 도심 항공 모빌리티나 뭐 다양한 신기술들이 이미 우리 미래를 변화시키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와 열정은 우리 사회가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데 중요한 밑거름을 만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오늘 사실은 어, 왜 왔나 싶으실 거예요. 오늘 새롭게 이제 자율주행 기능을 넣은 어, 원래 기존의 차에다가 그것을 추가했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같이 해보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아마 상상도 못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어, 과연 시각장애인이 운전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굉장히 비현실적인 것을 현실로 만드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오늘 어, 도전하게 되시는 그런 과제인 것 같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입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은 좀 있지만 그런 점에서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어, 응원할 것이고 또 여러분들을 국회에서 뒷받침할 일이 있다면 입법적, 정책적으로 여러분들을 어, 지원하고 보조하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념 그리고 뜨거운 노력 너무너무 박수를 드리고요. 저한테 이제 특별 주어진 이런 기회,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차를 탈 수 있는 기회, 그날이 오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예지 의원이 자율주행 자동차를 안내 직원과 함께 자율주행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다.
카메라 신 좁은 소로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살짝 속도를 줄인 것 같습니다.
네, 고 네, 오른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지금 돌고 있네요.
이제 다시 고속도로 톨게이트 하이패스를 지날 거라서 하이, 네, 하이패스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톨게이트. 네.
김예지 의원이 자율주행을 마치고 차량을 이끌며 출발지로 들어오고 있다. 영상 최종화면 중앙하단 로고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예지. 좌측 최근 업로드된 동영상. 우측 재생 목록 그것을 알려조이. 중앙 김예지의 조이로운 하루.